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2024 환골탈태 8등급 환수 얻는 방법에 대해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이제 24년 4월 18일 기준으로 바람3가 시작됐죠? 가장 변한 것 중에 또 하나가 환수 진화 방법이에요. 예전에 주술티비가 불멸 환수 만들기 해서 쭉 찍어놨는데 이젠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레이드 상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단 그 레이드 상점에서 지난 7등급 환수 얻었을 때처럼 1등급 상점에서는 안 되고요. 1단계 상점에서는 안 되고 2단계 상점을 이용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말뜻은 2단계 레이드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2단계 레이드는 뭐 흑룡장, 다이슈군, 도키여와 이렇게 3개는 있는데, 흑룡장은 일단 등산이 어려워서 조금 배제를 하고, 다이쇼 정도 만약에 5만 1000 정도 돌 줄 아시거나 아니면 뭐 쩔받으시거나 한다면 8등급 환수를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뭐 그게 아니라면 얻기가 좀 힘들고요. 사야 돼요, 상점으로. 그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메뉴에서 레이드에서 레이드 상점에 들어가셔서 2단계 상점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레이드 주화를 좀 모아야겠죠? 한 1200개까지 모아야 돼요. 지난번에 이제 7등급 같은 경우는 이걸 45개를 샀는데 8등급은 그냥 하나만 사도 됩니다. 사볼게요. 구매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환수 정령의 조각 8등급이 나오고요. 사용시 획득 물품에 환수 정령 상자 8등급이 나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환수 정령의 조각 8등급을 한 개 사용해서 환수 정령 상자 8등급으로 교환하시겠습니까? 확인. 자, 이렇게 환수 정령의 조각 8등급을 한 개 사용해서 환수 정령 상자 8등급을 획득했고요. 아이템창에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용시 8등급 환수의 정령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주술선수, 지난번에 황룡권 그리고 주작 시동 효과를 비교했었죠. 근데 주작 시동 효과가 해자였어요. 해자. 그래서 주작을 또 9등급까지 불멸 환수까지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 홍염주작의 정령이 되겠네요. 뭐 광풍백호, 극빙현무, 뇌성청룡 이렇게 다른 거 키우시는 분들은 다른 걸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주작 키울게요. 자, 환수정령 상자 8등급을 사용하시겠습니까? 획득 정령은 홍염주작의 정령입니다. 확인. 자, 이렇게 환수정령 상자 8등급에서 홍염주작의 정령을 획득했습니다 하면서 아이템 창에 이렇게 홍염주작의 정령이 들어옵니다. 뭐 주작 환수를 8등급으로 진화하는데 필요한 정령 아이템이라고 나오죠? 가볼게요. Shift P를 누르면 여기에 진화 이렇게 누르면 되거든요. 진화 취소할게요.
황용 쓰레기예요. <laughs> 저한테는 뭐 검은용 이상에서는 황용이 좋대요. 그래서 72시간이고 뭐 진화 조건을 물론 맞춰야겠죠. 유저 차수가 4차 승급되고 환수 레벨이 99레벨 돼야 되고, 99레벨은 모험 시작에서 뭐 맵을 정해서 환수 선택해서 이렇게 모험을 보내시면 이제 모험이 완료됐을 때 경험치가 얻어지면서 99까지 키울 수가 있어요. 자, 해볼게요. 환수 선택, 염화주작에서 홍염주작, 진화 시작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3일 뒤에 진화 완료가 되는데요. 예전에는 접속을 해야 이 진화 시간이 흘렀어요. 그런데 갓 패치 2024 환골탈태 4월 18일 패치 이후로는 게임을 꺼놔도 이 진화 시간이 흐릅니다. 너무 해자예요, 바람의 나라. 그리고 접속해 있을 때는 무려 3배 빨리 진화 시간이 흐릅니다. 8등급 환수 같은 경우에는 3일이었죠. 근데 만약에 접속을 했을 경우엔 하루 만에 홍염주작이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상 2024 환골탈태 8등급 환수 얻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